농사에 많이 사용하는 아미노산, 얼마나 알고 사용하고 계신가요? 농업용 아미노산 심층 분석, 품질, 제조 공정, 그리고 LD형의 차이. 농업용 아미노산 제품의 품질, 가격, 그리고 작물에 대한 유효성은 주로 어떤 원료를 어떤 방식으로 분해했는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L형과 D형 아미노산의 차이. 아미노산은 L형과 D형의 두 가지 이성질체로 존재합니다. L형 아미노산은 자연계의 식물이 흡수하여 대사활동에 이용하는 유효 형태입니다. 흡수 시 에너지 소모 없이 즉시 단백질 합성 및 생리활성에 이용됩니다. 고품질 제품의 기준이 됩니다. D형 아미노산은 주로 산 가수분해 등 강한 화학 처리를 통해 단백질을 분해할 때 발생합니다. 식물은 이 형태를 효율적으로 이용하지 못하며 흡수율이 낮아 농업적 가치가 떨어집니다. 제조 공정에 따른 아미노산의 등급 및 농업적 가치. 농업용 제품은 제조 방식에 따라 그 등급과 주된 기능이 나뉩니다. 산 가수분해 방식. 특징. 원료를 강산으로 처리하여 분해하는 방식으로 제조 비용이 저렴합니다. 품질 문제. 이 과정에서 필수 L아미노산이 파괴되거나 D형으로 변성되어 유효 아미노산 함량이 낮아집니다. 아미노산 본연의 생리활성제 기능은 미미하고 주로 총질소 공급원 역할에 머무릅니다. 악취나 잔류 염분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효소 가수분해 방식. 특징. 특정 효소를 사용하여 주로 식물성 단백질을 온화하게 분해하는 방식으로 제조 공정이 까다롭고 비용이 높습니다. 품질 우수성. L아미노산 구조가 그대로 유지되어 작물의 이용 효율이 극대화됩니다. 질소 공급과 더불어 작물 활성제, 스트레스 경감제, 고효율 킬레이트화제로서의 프리미엄 기능을 수행합니다. 유리 아미노산 함량. 아미노산 비료의 실질적인 가치는 유리 아미노산 함량으로 평가됩니다. 단백질 결합에서 완전히 분리된 단일 L아미노산 분자로 식물이 흡수 후 즉시 대사에 이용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형태입니다. 고품질 제품은 L아미노산 함량을 높이는 데 중점을 두며 특히 L글리신이나 L메티오닌처럼 특정 기능을 가진 아미노산을 정제하여 추가할 경우 제품의 기능성이 극대화됩니다. 효소 분해된 식물성 L아미노산은 광합성이 저조한 저온 환경에서 작물이 에너지 소모 없이 질소를 공급받고 엽록소 합성을 통해 활력을 유지하도록 돕는 가장 효과적인 형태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농업용 아미노산의 등급과 효소의 비밀을 깊이 있게 파헤쳐봤습니다. 싸다는 이유만으로 출처가 불분명한 아미노산을 사용하면 식물이 이용하지 못하는 D형 아미노산은 물론 제조 과정에서 남은 치명적인 잔류 염분이 토양에 쌓이게 됩니다. 이는 결국 질소 찌꺼기만 주는 셈이며 농사 비용만 낭비하고 시설 토양의 염류 집적만 부추기게 됩니다. 진짜 중요한 건 우리 작물이 에너지를 아껴가며 즉시 활용할 수 있는 L형 유리 아미노산을 얼마나 공급받느냐는 것입니다.
이제 어떤 아미노산 제품을 선택해야 할지 명확해지셨죠? 여러분이 흘린 땀과 정성이 질 좋은 아미노산이라는 날개를 달고 최대의 수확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성분을 꼼꼼히 따져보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